주거 공간은 이제 남은 여생을 보내야 하는 소중한 공간이기에 정말 신중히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의 구축 대단지 아파트에 살아야 하는 이유 여섯 가지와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구축 아파트에 대한 단점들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점들이 생각보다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는 것을 차근차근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구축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연식이 오래되었지요. 그래서 사실 주차 문제나 난방 문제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살아보면 오히려 장점이 크다라는 점에 공감하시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어떻게 보면 새 아파트에 비해 구축이 더 나은 면이 분명 존재한다는 이야기죠. 특히 우리는 은퇴 후 주거 공간을 고민할 때 단순히 겉모습만 보고 선택하면 안 됩니다. 한평생 모은 재산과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생각한다면 더욱 합리적으로 판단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먼저 제가 주변을 살펴보니 노후에 정말 편안하게 잘 사시는 분들 중에 구축 아파트를 택하신 분들이 상당히 계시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도심의 편의시설 바로 옆인데 신축에 비해서 가격이 꽤 저렴했다. 단지 주변의 가게나 병원 등이 잘 갖춰져 있어 생활이 편하다. 햇볕이 잘 들어와서 좋다라는 식으로 나름의 만족도를 드러내셨습니다. 반면 부정적으로는 주차장이 좁다. 신축에 비해 가격의 상승이 늦다. 외관이 낡아 보여서 안 좋다 등등 여러 걱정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장점과 단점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이제 구축 아파트가 좋은 점 여섯 가지 이유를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구축이어도 대단지 구축 아파트가 더 좋은 조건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첫째, 생활 인프라가 이미 잘 갖춰져 있고 실거주 측면에서 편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구축 아파트는 대부분 시내나 도심권에 위치한 게 많고 자연스럽게 주위에 병원, 마트, 은행, 공원, 식당, 문화시설 등이 오랜 시간을 두고 형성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노후엔 병원 접근성이 중요한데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의 신축보다는 도심에 가까운 구축이 훨씬 편리하지요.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에서 병원까지 나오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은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더욱이 이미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이 많이 살던 지역이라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이 잘 운영되고 있어 자동차 없이도 다니기 편한 곳이 많습니다. 은퇴 후에 운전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는 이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에서 집 앞에 편의점이며 시장, 은행, 약국이 모여 있어서 걸어서 웬만한 일을 처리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의 신축 단지에는 의외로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신축 아파트의 상가들이 너무나 고분양가라서 요즘 공실이 많습니다. 필요한 상가들이 밀집되어 형성되기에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 도심 구축 단지들은 이미 인프라가 완비되어 생활의 편리성 면에서도 탁월하며 또한 신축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하니 가성비가 뛰어나죠. 어떤 분은 경기도 외곽 신축에 갈 바에야 차라리 서울 구도심의 구축 아파트가 내가 살기에 더 편하더라고 이야기하시더군요. 아니면 경기도의 택지개발지구의 구축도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편의 시설이 서울의 구축만큼 잘 되어 있으니까요. 두 번째, 구축 아파트는 단지 내 조경이 숲처럼 되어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이는 정말 큰 장점입니다. 신축도 조경에 많이 신경을 쓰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구축 아파트의 조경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 아파트 연식과 비례해서 나무의 연식도 높아집니다. 자연스럽게 나무들도 우거지게 되어 운치가 있는 곳들도 많습니다. 이는 노년에 산책하거나 운동을 하기 위해 다른 곳을 찾아갈 필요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집에 있다가 내가 원할 때 잠깐 밖으로 나가면 됩니다. 제가 아는 곳은 아파트 단지를 둘러서 산책길이 있는데 한 바퀴 도는 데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상 걸립니다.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 나무들도 크고 잎도 울창해서 마치 숲길을 걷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나이가 많으시거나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이 휠체어를 끌고 산책하실 수도 있으며 중간중간 쉬어갈 수 있는 벤치 등의 공간을 여유 있게 만들어 놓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노년에 멀리 산책하러 가는 것이 아닌 단지 안에서도 충분히 운동하거나 산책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어 있는 것이 구축 아파트의 장점일 것입니다. 셋째, 햇볕이 잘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직업이 있어서 아침에 나가 밤에 돌아오는 사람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아무래도 노년이 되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런데 햇볕이 들지 않는 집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먼저 우울해질 겁니다. 그리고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즉, 여러분의 정신과 신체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햇볕이 잘 들어온다는 것은 정말 큰 장점입니다. 아시겠지만 구축의 대부분은 동간 간격이 정말 충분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저층이 아닌 이상 충분한 햇볕이 들 것입니다. 그러면 거실이나 방에 화초를 기를 수도 있으니 취미생활도 가능합니다. 얼마나 큰 혜택인가요? 요즘 신축 아파트 보셨죠? 정말 닭장같이 빽빽합니다. 과장이긴 하지만 손을 뻗으면 옆동이 닿을 것 같이 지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햇볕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넷째, 구축 아파트는 합리적인 관리비 측면에서 이점이 있습니다. 노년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보다 더 좋은 이점은 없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신축 아파트가 각종 첨단 시설과 다양한 커뮤니티를 갖추다 보니 관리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반면 구축은 설비가 상대적으로 단순해서 관리비 부담이 덜한 편입니다. 사실 세대수가 상당한 영향을 주기에 단지가 큰 곳을 선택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은퇴하고 소득이 줄어드는 시기에 관리비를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씩 내야 한다면 매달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겠지요. 적정 수준의 관리비면 부담 없이 지내기 좋습니다. 다섯째, 구축 아파트는 구조가 여유롭고 인테리어를 통한 자유도가 큰 경우가 많습니다. 옛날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방이 많고 거실이나 주방이 좀 더 넓은 식으로 설계되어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또 베란다가 넓어서 화초를 가꾸거나 작은 텃밭처럼 활용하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노후에는 이렇게 내 취향대로 손 볼 수 있는 공간이 좋습니다. 요즘 신축은 공간 구성 자체가 정해져 있고 이미 시스템이 빡빡하게 갖춰져 있어서 마음대로 변경하기가 어렵습니다. 확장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방과 거실의 면적 때문에 베란다 공간이 아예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면 구축은 구조가 단순하고 벽체가 확실하게 구분되어 있어 내가 원하는 부분만 적당히 수리해서 사용하는데 자유도가 높습니다. 어떤 분들은 새로 벽지만 하고 화장실, 싱크대 정도 갈아도 깔끔해진다며 큰 돈 안 들이고도 완전히 분위기를 바꿨다고 하시죠. 단점 아니냐고 치부되는 오래됨이 오히려 맞춤 리모델링을 통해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된다는 겁니다. 외관이 낡아서 보기 싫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은 도색과 보수 공사로 꽤 깔끔하게 바뀌는 단지도 많아요. 결국 내 집을 마음대로 꾸미는 재미가 꽤 쏠쏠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여섯째, 구축 아파트가 은퇴 생활을 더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는 분양가가 높아서 집 한 채 마련하려고 은퇴자금 대부분을 쏟아붓거나 대출을 크게 일으켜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 들어서까지 빚더미를 안고 살면 심리적 부담이 클 수밖에 없죠. 반면 구축은 상대적으로 진입 장벽이 낮으니 무리 없이 내 집을 마련하고 남는 자금으로 여유로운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미 주변이 성숙된 지역이라는 장점도 결합해 생활의 편리함도 취할 수 있으면서 재정적 스트레스가 적은 편입니다. 일각에서는 구축은 안전이 걱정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로는 일정 기준 이상의 내진 설계를 갖춘 사례도 있고 오히려 지금까지 잘 버텨온 덕에 구조적 안정성이 확인된 경우가 많습니다. 오래된 건물이라 당연히 보수관리가 필요하긴 하지만 입주민들이 관리비를 모아서 리프트나 배관 전기설비 등을 체계적으로 교체해 온 단지라면 신축 못지않게 안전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노후의 구축 대단지 아파트를 선택하면 왜 좋은가? 위 여섯 가지를 다시 한번 간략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생활 인프라가 이미 완비되어서 병원, 마트, 교통 등 편의시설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구축 아파트는 단지 내 조경이 숲처럼 되어 있는 곳들이 많아 산책과 운동하기에 좋습니다. 셋째, 햇볕이 잘 들어 정신적 그리고 신체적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신축 대비 관리비나 세금 부담이 덜해 재정적 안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구조가 여유롭고 인테리어 자유도가 커서 내 취향에 맞춰 꾸미기 좋습니다.
여섯째, 은퇴 이후 무리 없이 집을 마련하고 남은 자금을 좀 더 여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구축의 단점을 두려워할까요? 보통은 주차장 협소, 외관 낡아 보임, 시설 등의 노후, 재건축 불확실성 정도를 꼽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요즘은 구축들도 지하 주차장을 증축하거나 공영부를 확장하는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곳이 많습니다. 외관의 낡음은 도색과 외벽 리뉴얼로 개선할 수 있고, 설비는 정기적인 교체와 보수 공사로 새 아파트 못지않게 사용할 수 있죠. 또 재건축을 무작정 기대하기보다는 이 단지에서 내 노후를 정말 편하게 보낼 수 있다는 마음으로 들어가면 오히려 재건축 이익에 연연하지 않고 마음 편히 살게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요약하면 구축이라고 꼭 단점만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노후 생활에는 안정성과 편의성이라는 큰 장점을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화려한 신축보다도 익숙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구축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지요. 그러니 단순히 아파트가 오래됐다 해서 무조건 기피하기보다는 내가 은퇴 후에 원하는 생활 패턴과 재정 상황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도시에 남아서 병원, 공연장, 모임 등을 편하게 오가고 싶다. 나는 차 없이도 도심 인프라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도심권 구축이 오히려 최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파트가 조금 오래됐다는 이유만으로 외면하면 정작 편리하고 합리적인 주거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노후의 집은 안정과 편의를 동시에 잡을 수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거창한 수익을 바라기보다는 내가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느냐가 관건이지요. 집은 지낼수록 손때가 묻고 그 시간만큼 정이 되는 곳이라는 말도 있듯이 구축 아파트가 주는 안정감과 이웃 관계, 그리고 인프라의 탄탄함은 무시할 수 없는 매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모든 구축이 다 좋다는 건 아닙니다.
구축 아파트의 컨디션이 다르고 관리 주체와 입주민들의 의식에 따라 분위기가 천차만별이지요. 따라서 하나, 동네 환경과 주민의 수준을 잘 살피고, 둘, 구조적 안전이나 설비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며, 셋, 예산과 위치를 종합해 본 뒤 거주하기 편한지 방문해서 알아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신축만 고집하다가 높은 분양가나 유지비에 치여 후회하는 것보다 구축 중에 숨은 보석을 찾는 편이 훨씬 현명할 수도 있겠지요. 언제나 선택은 개인에게 달렸지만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구축 아파트가 노후에 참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구나 하는 인식이 새로이 생기셨다면 그걸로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집이란 나와 가족이 편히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제일이지 남들 눈에 화려해 보인다고 좋기만 한 건 아니니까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